네, 안녕하십니까. 자, 테라사이언스 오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테라사이언스 말할 것도 없이 이렇게 이전에 찍었던 종목들 먼저 보고 좀 시작을 하자면은, 자, 여기 바닥권 찍었을 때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제 주식 유튜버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제 수익 만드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수해서 수익 만들고 또 내려가길래 매수해서 어떻게 했어요? 자, 보세요, 영상. 이렇게 또다시 수익권 만들어가는 모습. 그렇게 해서 또 급등 나왔죠. 21%. 그 전부터 쭉쭉 올라서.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지금도 마찬가지 자리라는 거예요. 지금도. 지금 2010원대 머물고 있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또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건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확신을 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냐면은, 사실 이 관련해서 어디 관련주인 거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죠? 테라사이언스. 그쵸? 바로 리튬 관련해서 계속 뭐 KBS 소송 건의 많이, 거기에 대해서 방송 정정 내고 뭐 그러면서 반등 만들고 계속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수급 보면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는 세력들 리포트 내용들 보면서 말씀드렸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힌트 없이 올라갈 수가 없는 게, 이 주식시장에서 조회 공시 요구를 하기 때문에 무조건 내용이 나오거나 수급이 들어오거나 둘 중 하나는 돼야 됩니다. 왜? 수급은 일단 세력들의 돈이고, 리포트 내용은 명분이 될 것이고, 그렇게 하면서 주가를 올려버릴 것이고, 거래량은 바로 이 인기를 뜻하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오늘도 제가 바닥권에서 이렇게 들고 왔다라는 거는 분명히 뭔가 수급적인 부분이라든지 내용적인 부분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나는 테라사이언스로 또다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수익권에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세력들의 지금 원하는 목적이 뭔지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신한 리튬에 대한 부분들, 요거 이제 탐사를 한다던가 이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테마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나중에 내용이 안 나와도 누구도 신경 안 쓸 겁니다. 의미가 없는 거였다고. 그러니까 테마 나왔을 때, 리튬 가격 엄청 떨어지고 했을 때, 그때 급등 나오면 그걸로 테라사이언스 세력들은 족하다는 거야. 충분하다라는 거야.
그러면서 한 번 더 해먹으려고 왜곡 보도 조정 결정 주가 강세 이런 식으로 흐름을 한 번 더 만들었단 말이야. 제가 이거 그때 당시에 기사 올렸다가 전날 4시 5시에 기사 올렸다가 내리는 것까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증거 영상 찍어 드렸습니다. 날짜 확인해서 제 영상 꼭 확인하세요. 그때 말씀을 다 드렸어요. 기사 올렸다 내렸던 것까지. 자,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제가 세력들 수급들 어떻게 들어온다고 했죠? 그쵸? 바로 인수대금 고금리로 해서 주식담보대출 한 다음에 나중에 전환청구권 행사에서 주식담보로 해서 주식을 이제 전환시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주가 띄우고 팔아먹고, 요게 이제 보통 세력들이 여러분들 몰래 사는, 장내에 사는 게 아니라 장외에서 이런 식으로 꾸며낸다고. 수급이 안 들어오더라도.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확인하시는데 확인이 안 되는 부분들로도 들어온다. 세력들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거나 멍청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많이 알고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그건 인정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보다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르게 매수 다 하고 있습니다. 그걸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도 않고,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세력한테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리포트 나오는 내용들은 그거예요. 결국엔 테라사이언스가 떨어지는 이유는 뭔가 이 소송 뭐 제재되고 허위 보도 사실 뭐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에는 테라사이언스가 뭐 때문에 올랐어요? 리튬. 그쵸, 리튬 때문에 올랐습니다. 그럼 리튬 가격이 상승을 해야지 어떻게 돼요? 주가도 오른다는 거야. 맞잖아요. 지금 리튬 가격이 떨어지면은 테라사이언스가 오를 이유가 없어요. 리튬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리튬을 채굴하는 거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던 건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야. 잘 보세요. 보여드릴게. 자, 이게 이제 니켈 가격이고요. 니켈 가격. 니켈 가격 우하향하는 거 여러분들도 보이실 거예요. 그쵸? 9월달 내내 하락을 하고 있고, 자, 리튬 가격도 보세요. 6월 6일부터 9월달만 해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정도라고. 왜 떨어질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왜 떨어질까요? 항상 이 왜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물론 세력들의 흐름도 중요하지만 이런 내용들도 알고 있어야 우리가 투자하거나 잘라낼 때 유용하겠죠. 바로 이겁니다. 지금 니켈 보유량을 엄청나게 늘렸어요. 9월 한 달 내내.
왜? 중국과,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과 미국 간의 문제로 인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바로 미국 IRA 법안에 경계선을 지금 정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면 중국 거 안 쓰면 안 된다고 했는데 써도 되는 나라가 어디냐라고 물어보고 있죠. 이 말이 뭐냐면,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중국산이야. 근데 중국산을 들고 나중에 니켈을 가공할 때 어디 가서? 인도나 태국이나 뭐 여튼 그런 다른 나라로 가서 가공을 한 다음에 들고 들어오면은 이게 태국산이 되고 우리나라산이 되는 겁니다. 기술력이 더해졌으니까 원자재만 들고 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쌓아놓는 겁니다. 그래야지 재고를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고 그 뒤에 기사 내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아, 우리 거는 뭐 인도에서 호주에서 가져온다. 이거 내보낼 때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진 않습니다. 당연히 미국 쪽에서도 이전에 들고 있던 거는 봐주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제 호주산 거 쓸 거다, 쓰고 있다 라고만 얘기가 돼도 충분하죠. 하지만 이제까지 쌓아놓은 재고 마진은 분명히 모든 게 차익이 실현이 되고 수익이 될 겁니다. 이런 기업들은. 여튼 중요한 거는 지금 그런 것 때문에 재고가 계속 쌓여가는 상황이에요. 그 말이 뭐냐? 결국에는 리튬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테라사이언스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근데 제가 왜 오늘 떨어지는 이 순간에 오늘 종목의 영상을 찍고 있냐? 바로 다음 내용에 집중을 하자라는 거예요. 자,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리튬에 대한 재고가 늘어나기 때문에 뭐라고요? 리튬에 대한 재고, 니켈에 대한 재고가 늘어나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럼 여기서 뭐가 나와줘야 될까요? 뭐가? 그쵸? 바로 중국에서 이 리튬과 니켈에 대한 내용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와줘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국 경제난으로 인해서, 그리고 미국과의 대치 관계로 인해서 계속 니켈과 이 리튬에 대한 부분이 공급이 어려워질 거다, 차질이 될 거다라는 부분에 우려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쌓이고 있지. 아시겠죠? 분명히 한번 얘기는 나올 거야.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내용들이 지금 리포트로 나오고 있다고요. 아, 어쩔 수 없어요. 중국에서는 이거를 빌미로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한번 주가 또 올리고, 중국은 그걸로 돈벌이를 좀 하고, 그러면 그와 관련된 종목들, 리포트 관련된 종목들 당연히 오르겠죠. 한 번쯤은 더 올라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테라사이언스 세력들도 아까 보셨다시피 뭐 했다고요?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아주 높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다 주식담보대출까지 받았잖아요. 그걸로 뭐 할까요? 그쵸. 주가 올리려고 하겠죠. 주가 올려서 털어먹어야 결국에는 세력이 남겨 먹는다니까. 남겨 먹고 차익을 만들어내려면은 어쩔 수 없이 세력들도 주가를 올려야 됩니다. 다만 그 털어가는 기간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거지. 제가 이때도 올릴 때도 밑에서 수급 계산 다 해드렸죠. 어떻게 돼요? 수급 보고 따라가니까 올라가더라라는 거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수급이 계속 들어오는 이유가 있다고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지만 세력들이 한 번 더 올리기 위해서 계속 서로서로 주고받고 하더라라는 거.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리포트를 준비를 했는데 요 테라사이언스와 관련된 유료 리포트, 그러니까 즉 이제 테라사이언스에서 어떤 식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리포트입니다. VIP한테만 나가는. 증권사에서도 애널리스트들 전부 다 기업 탐방 갔다 와서 리포트 쓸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 여러분들한테 먼저 보여준 사람 있어요? 보여준 증권사 있었나요? 진짜 내가 수십억 수백억을 운용하는 자산가가 아닌 이상은 요 내용을 절대 여러분한테 먼저 보여주지 않아요. 이 사람들이 매매를 많이 해야지만 증권사는 수수료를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테라사이언스 세력들도 돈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줘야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무조건 VIP한테 먼저 간다고. 이거를 저는 저한테 있어서 VIP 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 방금 오픈해 드렸는데 구독 그리고 테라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요 유료 리포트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VIP들만 받아보는 리포트이기 때문에 분명히 받아보시면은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고요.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 너무나도 왔다 갔다 심하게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이거 내일 어떻게 될지, 내일 사도 되냐, 모레 팔아야 되냐, 오늘 팔았어야 되냐, 내일 팔아야 되냐 물어보시는데 한 분 한 분 답장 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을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구독 테라 그리고 뒤에다가 톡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유료 리포트에다가 텔레그램 톡방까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오셔가지고 테라사이언스 또다시 수익권 왔습니다. 저번에도 수익 드렸고 이번에도 수익권 왔어요. 수익 제발 받아가셔가지고 우리 크게 크게 한번 수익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10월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요렇게 이제 준비를 했는데 목표 수익률 200% 이상. 요즘 최근에 급등락 나오는 종목들 많죠. 그런 종목들의 특징이 딱 담겨져 있습니다. 그 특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이상 수익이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대박주에도 조건이 항상 있습니다. 첫 번째 뭐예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 최저점에서 아직까지 급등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 그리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지만, 테마성 재료가 있지만 아직 시장에서는 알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재료가 딱 나왔을 때 어떻게 돼요? 급등이 한 번에 나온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세력 대량 수급 포착. 요거 이제 가장 중요한 저는 핵심 포인트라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어쨌거나 세력이 이 돈을 들고 들어와야지만 주가가 오르잖아요. 그쵸? 근데 요 대량 수급이 몇 개월째 지금 포착됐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어요? 제가 그 증거 자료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 시작, 바로 요겁니다. 분명히 시작될 종목들은 관련주들 먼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 그러면은 이 종목도 그쵸, 조만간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확률 높은, 그러니까 가장 확률 높은 가능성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야. 자, 스맥 보세요. 한번 주가 쭉 올리다가 빠졌다가 여기서 빵 치고 올라가는 거. 요게 이제 세력들이 핸들링 하는 거거든요. 한번 끌고 오다가 요 정도 돈이면 올릴 수 있겠네? 돈 들고 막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다가 빵 치고 올라가는 거라고. 이게 뭐냐면은 저는 이런 구간을 포화 구간이라고 합니다. 세력 포화 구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이 종목 하나당 들어갈 수 있는 금액대가 정해져 있죠. 개수가 정해져 있고. 자, 그러면 1만 개가 정해져 있는데 세력들이 뭐 8,000개, 9,000개, 8,000개, 9,000개 수량을 다 잡았어. 그러면은 그쵸, 이제 파는 사람이 없잖아. 바닥으로 떨어뜨려도. 그러니까 세력들이 잡으면 잡을수록 주가가 계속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어떻게든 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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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버린다고. 그 포화 상태가 넘어갔을 때 그때는 자기네들 들고 있는 수량들을 거래하면서 올려버린다고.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또 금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올라가다가 털어내는 구간 나옵니다. 왜? 세력들이 물량을 조금 조금 조금씩 해서 올려가다 보니까 많은 개인들이 따라 붙어요. 그러면 다 털어내고 다시 한 번 더 빵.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7배, 8배나 치고 올라가잖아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핵심 포인트는 뭐라고요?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에서 횡보하다가 물량 다 잡고 빵! 요거거든요. 자, 요게 이제 준비된 종목의 차트 내용인데, 사실 이거 뭐 9월달, 10월달, 8월달, 9월달 계속 보여드렸어요. 자, 근데 바닥권에서 아직까지 머무는 모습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10에서 20% 이상 수익권 만들었고 바닥권 계단, 계단, 계단 계속 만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제는 이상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시장이 빠져도 딱 세력들이 선 그어놓은 그 자리까지만. 그러니까 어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때 이후부터는 수익이 10에서 20% 계속 위에서 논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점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저점 공략주. 아까 대박주 조건 중에 저점 공략주 말씀을 드렸죠. 저점 공략주. 그리고 뭐라고요? 테마성 재료. 테마성 재료는 이제 신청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 알려드릴 거고, 세력들의 대량 수급 요겁니다. 자, 보세요. 자, 미친 듯한 세력 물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5월달입니다. 5월달 꽉꽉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6월달입니다. 요게 6월달 미친 듯이 삽니다. 미친 듯이. 보이시죠? 자, 그리고 7월달 가보겠습니다. 7월달도 미친 듯이 사는구나. 도대체 얘네들은 돈이 얼마나 많길래 이렇게 많이 사는가. <gasps> 또 보세요. 8월달 또 삽니다. 또 사요. 미쳤어요. 미쳤어. 근데 더 재밌는 건 뭐예요? 9월달. 9월달마저 아직도 사고 있다라는 거. 멈추질 않아. 멈추질 않아. 8월달. 요거 8월달이고요. 9월달. 9월달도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 계속 털어내고 물량 쌓아갑니다. 자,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물량 계속 쌓아서 세력 과포화 구간에 진입하면은 어쩔 수 없이 주가가 계단식으로 올라간다고. 그 구간에 지금 진입한 게 바로 요 대박주라고요. 대박주. 계단을 만들어가는 구간. 털어가는 구간. 요거 이후에 어떻게 된다고요? 주가 빵. 쏘기 전에 한번 잡아보자. 자, 보시다시피 매출은 1.4조 원, 자산총계 1.6조 원, 시총이 고작 3천억 원. 매출이랑 자산이 이렇게나 많은데 겨우 시총은 3천억 원밖에 안 됩니다. 요거 잘 생각해 보세요. 자, 매출 자산 따라서 시총 1조까지 올라가면은 3배가 넘게 올라가는 거예요. 맞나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만약에 1,000만 원 넣으면은 그쵸, 올 연말까지 3천만 원 만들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는 거라고요. 그런 종목이 흔하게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대박주라는 겁니다. 자, 요거 신청하는 방법 한 번만 딱 말씀드릴게요. 4795-0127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분들께만 딱 보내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진짜 수익이 간절하다. 나는 저점 공략주로 손실 말고 수익 먼저 나면서 시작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나는 조금 걸리더라도 3배, 4배까지 수익을 좀 크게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남겨주세요.
제가 공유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요 대박주로 보답을 좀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신청 바로바로 해주셔가지고 늦기 전에 요 대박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